탄탄한 허벅지와 허리 라인을 만들어주는 thigh stretch 동작을 소개합니다. 두 무릎을 골반 간격으로 두고 상체를 곧게 세워 양팔을 앞으로 뻗어주세요. 무릎부터 머리끝까지 일직선을 유지하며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팔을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줍니다. 마시는 호흡에 다시 원위치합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무릎을 중심으로 몸 전체가 일직선으로 기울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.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거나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단단하게 주세요. 마시는 호흡에 돌아오고 이 동작을 좌우 번갈아 가며 팔 회 반복합니다.